경기도 화성 리튬 배터리 공장에서 발생한 화재로 인해 사망자 스물세 명과 그 유가족들을 위한 긴급 지원 계획을 발표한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오늘 삼 일 언론 브리핑에서 상세한 조치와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김 지사는 이번 사건은 매우 비극적이고 이례적인 상황으로 경기도는 사고 발생 직후부터 피해자들을 위한 철저한 지원을 시행하고 있다 며 말했습니다. 긴급생계안정비는 예비비를 통해 사망자 가족에게는 최대 삼 개월치에 해당하는 오백오십만 원을, 중상자 두 명에게는 이 개월치 삼백육십칠만 원을, 경상자 여섯 명에게는 일 개월치 백팔십삼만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지원은 재난안전대책본부의 심의와 의결을 거쳐 시민사회 전문가들과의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 마련된 것입니다. 또한 김 지사는 피해자들의 대부분이 일용직과 이주노동자 신분으로 당장 생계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경기도청 직원들과 유가족들을 일대일로 매칭하여 지원하고 있으며 생계 문제가 가장 큰 어려움으로 지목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함께 김 지사는 이번 사고의 원인 규명과 함께 재발 방지를 위한 추진 계획을 철저히 마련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사고 발생 당일 유가족들이 받은 불편과 혼란에 대한 사과와 함께 앞으로도 사고 원인과 대응 절차에 대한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밝힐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김 지사는 또한 이번 사건을 계기로 경기도는 산업안전과 이주 노동자 문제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설정할 계획이며 재난 예방과 대응에 관한 종합보고서를 작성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